예수님은요 절대 사람에게 신세지지 않아요. 봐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배불리 먹고 남았어 안 남았어요? 12광줄이 남아서 집에 싸들고 가도록 만들어줬잖아요. 이런 모든 일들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에게 신세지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3.1절 집회를 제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신세지게 만들려고. 3.1절 집회 다 오셨죠? 온 사람 두 손 들고 아멘 해봐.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물을 줄 때가 왔어요. 최고의 선물인 불을 받을지어다. 한번 받아보실래요? 아마 3월 1일부터 이제 <clears throat> 주님 재림할 때까지 한국의 영계가 달라질 것입니다. 이제 하여튼 뭐 각 교회마다 집회만 하면 불이 다 떨어질 것이고 성령이 강타할 것입니다. 믿습니까? 주님의 손길입니다. 손뼉 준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통하여 무슨 일을 하려고 해요? 주먹 쥐어요. 옆에 좌우에 주님이 무슨 일을 하려고 합니다. 확실히 증거가 나타났어. 아멘. 나도요 기도하면서 3.1절 집회 준비하면서 3.1절 집회 사람들이 3년 전에 10월 3일 집회처럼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이거 하나님이 계속 하라는 뜻이고, 안 모이면 여기서 접으라는 뜻이라고 생각하고, 속으로 솔직히 안 모이기를 좀 기다렸어. 솔직히 10월 3일보다 더 많이 모였어. 더 많이. 그래, 이거는 반드시 성령의 불은 떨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불을 받아서 이 시대의 주인공이 한번 되어보자 이거예요. 동의하시면 아멘. 성경에요, 실력 가지고 일하는 게 아니에요. 실력 가지고 일하는 게 아니에요. 불 받은 놈이 일을 해요. 구약도 불이요, 신약도 불이야.